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 미국에는 지금도 어, The Mother's Day라고 해서 어머니의 날이라고 하는 날이 있다고 그래요. 아, 한 주간 전 정도쯤에 미국에서는 The Mother's Day, 어머니의 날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로 지낸 것으로 제가 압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몇 년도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 초기에는 어머니의 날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아버지에 대한 그 입장을 이제 어느 분이 어떻게 해서 아버지를 염두에 두고 그것을 이슈화했는지 모르지만 아버지의 권위와 아버지의 귀함을 인정하는, 우리 어머니들이 인정해 줬으니까 그랬겠지요. 아버지들을 또 생각을 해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하나로 만든 말이 무슨 말일까요?
어버이.
어버이. 그래서 어버이날이라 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가 어버이날을 지키고 있는 줄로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마 어르신들 가운데는 그 사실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이야기가 있었지요?
예.
예, 아유, 그렇게 대답을 해줘서 감사합니다. 제가 틀린 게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귀하고 아버지는 아버지로서 귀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 이제 다 성인이니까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아버지가 씨를 뿌리고 씨를 가진 존재라고 하면 우리 어머니는 그 씨를 뿌리는 땅과 같은 그런 씨를 받는 소중한 옥토의 기능을 하는 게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씨가 중요할까요? 땅이 중요할까요?
중에,
그래요. 다 중요하죠. 좋은 씨가 있어도 땅이 시원찮으면 이거 곡식이 헛일이잖아요. 근데 아무리 땅이 좋아도 씨가 부실하면 또 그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좋은 씨와 좋은 땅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런 모든 사람이나 농사나 보면 좋은 씨를 귀하게 여기고 또 땅도 좋은 땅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거름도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제가 보니까 어, 농사를 잘 짓는 것은 결국은 어, 땅이 얼마나 비옥하고 땅이 정말 잘 조성되느냐에 따라서 농사의 반 이상은 성공하는 것 같아요.
음.
씨가 조금 부실하고 묘목이 조금 부실할지라도 그 흙새가 좋으면 그 흙새를 통해서 그 열매가 결실이 좋은 걸 보게 돼요. 어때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제가 이제 농사를 전문 농사는 뭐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렇게 그 흐름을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우리 사람은 어떨까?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도 오십 보 백 보죠? 결국은 우리 어머니의 역할이라는 것은 참 귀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우리 남자들은요, 그냥 뭐 허당인 것 같아요. 아버님들 계신데 그런 얘기해서 안 됐지만 어떻습니까? 남자들은 역할이 좀 제한적이죠? 네. 아니다 아니다 해도 남자들의 역할은 여성들, 우리 어머니 역할보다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는가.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가 없으면 어머니들 어때요? 힘이 없잖아요, 또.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버이날이라고 하는 것은 참 의미가 있고, 이 또 음양의 이치라든가 또, 어, 이 창조 질서의 조화로 볼 때에 참 성경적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공감이 되십니까? 네. 예. 그런 면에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요, 아버지로 존재하시는 분, 어머니로 존재하시는 분, 또 부부가 혹시 함께하고 있다면 어버이로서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데, 저는요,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설교를 하면서 이 매주 순서를 제가 정했거든요. 이제 순서를 하면서 매주일마다 하나의 핫 이슈를 가지고 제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올해, 오늘, 오늘 설교의 대주제, 소재가 되는 게 뭔가 보니까 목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에 대한 설교를 오늘 해야 되는데, 오늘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어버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하고 목사하고 가정의 달에 목사하고 이게 뭔 상관이지? 이거 어떻게 설교해야 되나 그렇게 했는데, 아, 마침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데, 우리 한번 저와 함께 따라서 합시다. Church Father.
Church Father.
Church Father.
Church
네, Church Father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Church라는 게 뭐예요?
교회.
교회예요. 파더가 뭐예요? 아버지예요. 이 Church Father라고 하는 이 단어는 목사를 달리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활동을 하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때 불러서 세우신 사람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사도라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요? 사도. 이 사도들은 예수님이 특별히 불러서 세우신 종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하는 모든 전업을 내려놓고 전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생업의 문제는 신경 안 쓰고 오직 예수만 옹호하면서 그분의 사역을 전적으로 도왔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 중에서도 모든 걸 내려놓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열두 명의 제자를 뭐라고 한다고요? 사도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중에서 한 사람은 배신하고 딴 길로 갔죠. 그 사람이 누구예요?
가룟
가롯인이라고 하는 유다, 가룟 유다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이렇게 비참하게 가고 난 다음에는 그 사람을 대신해서 또 한 사람을 세웠는데 그 사람이 누구죠?
맛디아.
맛디아. 에? 맛디아라고 하는 또 다른 한 제자를 세워서 열두 명이 완편이 되는 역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한 세대는 가고 또 뭐가 온다 그러죠? 한 세대가 온다 그러지요. 예수님이 처음에 세웠던 사도들의 그 사역을 한참 하던 가운데 그들도 사역이 점점점 쇠퇴해가는 때가 있었어요. 사람이요, 쇠퇴해질 때는 언제가 쇠퇴해집니까? 나이가 들고 쇠약해지고 쉽게 말하면 용서하십시오, 늙어질 때. 늙어지면 힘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사도들의 세대가 물러가는데 그들의 또한 사역을 이어받을 다음 세대를 세우려고 하다 보니 그들은 새로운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또 그만큼 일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들을 세우면서 그들을 부르려고 하다 보니 그들을 뭐라고 불렀는가? 교부라고 하는 이름을 불렀어요. 따라 하십시다. 교부.
교부.
교부라고 하는 말은 교회 할 때 교자에다가 아버지 부자, 교회의 아버지, 교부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부라는 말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Church Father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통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사도, 교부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자들이 연결이 됐어요. 그런 교부도요, 한 세대가 지날 때쯤 되면 어떻게 돼요? 쇠약해지잖아요. 그 교부들을 대신해서 일으켜 세운 종들이 있는데 그들을 뭐라고 하는가? 뭐라고 할까요? 목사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목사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사실상 이 목사라고 하는 단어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가 써보낸 편지에 나오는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도, 교부, 목사라고 하는 교회의 그 어, 교회사적인 면에서 볼라치면은 사실 목사가 교부 다음에 오는 말이다, 이런 논리적인 면에서의 순서, 체계가 명확하게 그렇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볼 때는 이미 목사라고 하는 단어가 에베소서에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사라고 하는 우리 사람 사는 세상에는 역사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 군, 우리 이 군의, 군의 역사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그래요? 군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나라, 우리 국가의 역사를 통칭해서 뭐라 그래요? 국사 그러잖아요. 우리 세계의 역사를 한마디로 뭐라 그래요? 세계사라 그러잖아요. 이 역사, 히스토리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마다 그 상황마다의 우리 사람 살아가는 이야기를 모아놓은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교회에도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이 교회 역사를 뭐라 그래요? 교회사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사 안에서 볼 때에 목사라고 하는 이 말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Church Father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교부라고 하는 이 말과 같은 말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부라고 하는 Church Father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오늘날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단어, 여기 지금 설교하고 있는 사람 뭐라고 하죠? 목사. 여러분이 좀 존칭어를 붙여가지고 목사에다가 님자를 붙여주잖아요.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여러분도 연하자니까 그냥 님자 안 붙이고 목사 그래도 상관없어요. 예, 한번 해보세요. 박 목사 해보세요.
목사.
예, 예, 예. <laughs> 그럼 내가 예 해야지 뭐라고 그래요. 목사님 안 해준다고 왜 나더러 목사라고 그래요? 목사님이라고 해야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제가 그렇게 하나 안 하나 여러분은 제가 아들 같고 동생 같으지만 저를 존칭하고 존경해 주는 면에서 목사에다가 뭐를 붙여요?
님.
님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죠? 어쨌든 저쨌든 목사님이라고 하든 목사라고 하든 여기 있는 이 목사는 교회적으로는 뭐가 돼요?
님.
아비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아비. 아버지예요. 이게 참 교회 촌수는 묘해요. 아들 같은 제가 여러분들 앞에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고요?
아버지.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버지한테 아비, 아비, 박아비, 박아비 <laughs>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잖아요. 아버지한테 뭐라 그래요?
아버님.
친근하게 할 때는 아빠 그러기도 하고 보통은 아버지라고 하고 좀 전에 뭐라 그랬어요? 아버지를 또 높여가지고 뭐라고요?
님.
아버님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잘나거나 뭐 특출나서가 아니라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의 대표성을 부여해주고 그런 대표적인 자격을 가진 그런 위치로 여러분이 높여주기 때문에 저를 일컬어서 목사 님이라고 하는 거.
님,
이것은 좋은 일일까요? 좋지 않은 일일까요?
좋은
좋은 일이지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제가 설교를 하면서 이게 또 설교 노트를 준비했잖아요. 이거 설교 노트를 쭉 보면서 여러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딱 줄이려고 그래요. 다 줄이고 중요한 건 뭐냐면 목사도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에요. 여러분 가운데도 직분이 다 있으세요. 그렇죠? 집사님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교회에서 집사직을 받았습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저 뒤에 집사님 계시죠? 또 저는 교회에서 권사 직분을 받았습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우리 권사님도 여러 계시지요. 또 나는 직분은 없지만 권찰이나 특별 특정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성도입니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교회의 성도님들, 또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직분을 특별히 부여받은 집사요, 권사요. 저, 여기 지금 장로님은 따로 안 계신 것 같아요. 어떤 장로님 계세요? 아, 저 뒤에 장로님이셨어요? 아, 제가 여쭤보지 않아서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장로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저는 뭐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목사로. 우리 저 뒤에 아버님은 뭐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장로님으로. 여기도 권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여러분 나름의 직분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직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누구는 잘났고 누구는 많이 배워서 누구는 똑똑해서 누구는 돈이 많아서 무슨 직분을 주고 무슨 직분을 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다 각각 가진 달란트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다 각각 가지고 있는 그 관심이 있고 그 성격이 있고 여러 가지 우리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백합꽃 예뻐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장미꽃 예뻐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튤립이 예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이고, 또 해바라기 꽃이 예쁘신 분. 예, 좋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카네이션이 예쁘신 분. 이제 또다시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거론한 여러 꽃들 가운데 어느 꽃이 제일 예쁜 꽃이에요?
어느 꽃이 제일 예쁜 꽃이에요? <laughs> 우리 쉽게 말할 수 없어요. 그렇죠? 어떤 꽃은 카네이션대로, 어떤 꽃은 튤립대로, 어떤 꽃은 장미, 백합, 국화 꽃이듯이 다 각각 그 나름대로의 꽃이 자기 고유의 특성과 향기를 내고 있듯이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저는 무엇으로 향기를 내요? 목사로. 우리 장로님은 무엇으로 향기를 내요? 장로로. 집사님과 권사님들은 무엇으로 향기를 내요? 집사요, 권사요. 또 직분이 없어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성도로 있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그분들은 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어떤 존재들이에요? 거룩한 백성 공동체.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성도 공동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교회 안에서 가지고 있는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높고 낮음이 있어요, 없어요? 높고 낮음이 없어요. 없, 없는 이런 모두가 균등한 하나님 나라에서 직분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사람이 여럿이 모이면 누구든 한 사람 정도는 대표성을 띌 필요가 있잖아요. 그 대표가 있고 그래야 모든 것이 질서 있고 조화롭게 규모 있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가요? 산으로 간다 그래요. 아니, 사공은 뭐 하는 게 사공이죠? 배 져서 배가 쭉쭉쭉 목표하는 곳으로 앞으로 가게 만드는 그게 사공이잖아요. 아, 그런데 이 사공은 이렇게 저질러고 하고 저 사공은 저렇게 저질러고 하고 이 사공은 일로 가려고 하고 저 사공은 저리 가려고, 그러면 이 배가 어디로 간다고요? <laughs> 아니, 물, 물 위를 달려야 될 배가 사공이 많으면 어디로 간다? 산으로 간다. 이거 있을 수 있는 얘기요? 없을, 없어야 되는 얘기예요. 이거 불가능한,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표를 정하고 뜻을 정하고 분명한 목적지를 선택해서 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한 사람이 다 지도하고 나아가기 위해서 대표를 세우는 그런 직위는 있지만 이 직위가 계급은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교회에는 Church Father라고 하는 목사, 교부 전승에 있는 이 목사가 교회 안에서 무엇과 같은 존재라고요? 아버지 같은 존재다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이에요, 여러분. 아버지가 시원찮다고, 아버지가 돈 못 벌고 좀 힘이 없다고, 자식들은 아버지 쿠사리하고 부인은 매 아버지 바가지 긁고, 그러면 그 아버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이거 못하지.
아버지 짓을 못하는 거죠. 잘났으나 못났으나 한 가정에는 아버지가 있어야 찌그러진 울타리든 튼튼한 울타리든 울타리 역할을 해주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아버지가 없이 되면 에이 없으면 좋겠다 했던 그 아버지 없으면 그 가정이 어떻게 돼요? 힘이 없잖아요. 아무리 어머니가 혼자 애를 쓰고 뭐 능력이 있이 한다 하더라도 아버지 없는 어머니 그 힘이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없죠.
그거 예뻐 보여요? 좀 안 됐어 보여요?
음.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인지상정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어머니들이 대답해 보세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잘났으나 못났으나 아버지 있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있는 게
있지요. 에, 일단 목사 지도 남자라고 또 남자 꼴에 행세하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것이 정말 한 가정에 있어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서로 상부상조하고 힘을 합해 나갈 때 그 가정이 튼튼하고 힘이 있는 거예요. 아멘.
네.
마찬가지예요. 교회도요. 목사가 비실비실하고 힘이 없고 제대로 역할 못하고 그러면 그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힘이 없잖아요. 약하고. 그런데 그나마라도 목사가 없고 아예 그냥 목사의 자리가 비어고 그래서 제대로 누군가 한 사람이 왕성하게 끌고 나가지 못하면 그 교회가 제대로 설까요? 못 설까요?
못하지.
못 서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제가 지난 주일에 에, 어떤 설교를 했느냐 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보면서 거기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죠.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하면서 여러 직분을 거론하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은 그거와 너무 분위기가 비슷해요. 제가 오늘 방금 읽어드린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인데 오늘 읽은 본문은 뭐죠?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았다 이랬어요. 아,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과 여기 에베소 사 장에 나오는 말씀이 비슷하게 가는 것을 보게 돼요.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에베소서 말씀과 고린도전서 말씀을 같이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이러한 다양한 직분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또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서는 성경에 보면 목사라고 하는 말이 여기만 나와요. 딴 데는 없더라고요. 제가 오늘 또 검색을 해봤는데 목사라는 이 단어가 쓰인 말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이 에베소서 사 장에 한 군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짧은 말씀이지만 이 목사를 세우신 것은 여기 성경을 보면 목적이 분명히 나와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모든 직분을 세운 것은 목사뿐만이 아니에요. 거기 보면 선지자, 사도, 교사 이런 사람들이 함께 나오는데 이들은 세움을 받은 목적이 뭔가? 십이 절을 보니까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할렐루야. 결국은 뭡니까? 목사도 장로도 우리 집사, 권사할 것 없이 모든 성도들, 모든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 각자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봉사하고 서로를 세워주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예수 안에서 든든하게 어떻게 해요? 서가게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그게 Church Father, 목사의 역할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사의 역할이 우리 가정에서는 누구의 역할과 같다고요? 아버지의 역할과 같아요. 그럼 우리 군으로 치면 누구의 역할과 같을까요? 군수님과 같은 역할이에요. 우리 충청남도로 치면 누구와 같은 역할일까요? 도지사와 같은 역할이에요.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누구의 역할과 같을까요? 대통령과 같은 역할. 그래서 우리 대통령을 일컬어서 뭐라고 그래요? 나이가 많은 분들이나 우리 젊은 청년, 장년, 중년이나 어린이들은 대통령을 우리나라에 뭐라고 불러요? 그렇죠. 나라의 아버지를 뭐라고 그래요? 국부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초대 국부가 누구예요? 이승만 대통령이잖아요. 이승만 대통령을 대한민국의 국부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국부님이 지금 살아계세요? 안 살아계세요? 안 살아계시니까 이승만 대통령 그 다음으로 누가 그 자리를 감당했어요? 모르세요? 박정희 대통령이 그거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누가 했어요? 전두환 대통령이 했잖아요. 그 다음엔 누가 했어요? 노태우 대통령이 했잖아요. 여러분 가운데는 에이, 내 그 양반 싫어. 아이, 그 양반 마음에 안 들어.
그렇다 할지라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꼴 보기 싫은 아버지라도 없으면 뭐가 없는 집과 같아요? <laughs> 울타리 없는 집과 같은 거예요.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이 없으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나라가 어떤 상태예요? 대통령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부랴부랴 대통령 세우려고 하는데 지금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어제도 밤 열한 시에서 오늘 새벽 한 시 그 사이에 보니까 뉴스가 나온 게 또 뭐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해가지고 또 누가 대통령 후보가 됐다 또 이러더라고요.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앞으로 오늘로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이게 정식 대통령도 아니요. 권위 대통령. 대통령 임기는 몇 년을 하든 그건 난 모르겠고 정확히 따지자면 대통령 빈자리 메꾸는 대통령 만드는 자리 지금. 그랬든 저랬든 지금 이 지도자를 세우는 이런 상황이 어느 나라의 상황이요? 나, 너, 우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형편이다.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여러 가지 좀 뭐 은혜롭고 복되고 귀한 말씀도 있겠으나 결국은 나라로 돌아가서 이렇게 돼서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의도한 바도 아니고 제가 오늘 말씀 다 준비했거니와 오늘 여러분 앞에 말씀을 나누면서 지금은 그러면 어느 어떤 때인가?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오늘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여러분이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오늘 제목을 뭐라고 그랬죠? 목사, Church Father 그랬어요. 목사는 교회의 아비와 같은 존재인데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뭘까요? 첫째로 우리 가정의 달 어버이날을 생각하자면 각 가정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아버지. 이 아버지는 아버지 혼자만이 아니에요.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어버이 주일이라고 했죠? 아버지가 있는 곳엔 누가 있어요? 어머니가 있는 법이에요. 공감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버지와 어머니를 완전한 한 쌍이라고 할 때 우리는 어머니의 자애로움과 아버지의 엄위함이 함께 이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일이요. 더 나아가 교회를 위해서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목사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목사가 이 교회의 대표성인, 대표성을 띈 직분자이지만 목사만이 아니라 목사와 같이 다양하게 직분을 가지신 주변의 여러 직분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돼요? 기도해야 돼요. 저희는요, 공교회를 구성하지 못한 가정교회이지만 우리 가정교회에서는 벌써 몇 달째 계속해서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을 위해서 매주 기도 제목을 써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직분을 받은 직분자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직분자들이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위해서 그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여러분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하실 수 있지요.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이 어버이 주일에 어버이 된 자들로서 여러분과 제가 함께 사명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복된 나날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참.